자,
고무로 대놓으니까.
예, 이 차 어떤데요?
예?
어떤데요, 증상이요?
뭐야, 그 증상이 낌빠를 해.
찐빠를 한다.
근데 그 신호 받아갖고 있다가 탁 출발하려면 다다다다다 뭐 탄력을 못 받고 다 하다가 한참 또 팍 하대주고.
예. 서 있을 때는 모르겠고, 출발, 그 증상이 딱 그때만 나타나요?
그럴 때 하고 이 달리다가도 드드드드드 낌빠를 하고.
아, 달리다가도,
또 고바에 힘이 없어 못 올라가. 드디디디 하고.
아, 그래요. 고바이에도 힘이 없어서 못 올라가고, 예, 그러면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, 선생님. 고바에 힘이 없어서 못 올라가고, 파킹해 놓고 시동 거셔야 됩니다. 파킹해 놓으셔야 돼요, 사장님. 파킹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아, 진동이 있네요. 예, 부득부득 하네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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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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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겠네 하네. 괜찮다가도, 부득부득부득 하네요. 예. 자, 몇 번이 문제인가 볼게요. 자, 떨리네요. 떨리고, 자, 2번. 2번 반응이 없죠. 2번 날라갔네요. 점화 코일 한 개를 바꿔드릴까요? 4개를 다 바꿔드릴까요?
여기다.
그건 부속대에 따라 틀리니까.
간단하게 체크하는 방법. 케이블 타입이 throttle body 있는 타입은 케이블을 순간적으로 쭉쭉 당겼을 때 엔진이 노킹을 하면 점화 코일이나 플러그 쪽에 이상이 있는 거고, 만약 케이블 타입이 없는 타입은 진단기로 몇 번 실화가 뜨기 때문에 진단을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점화 코일 4개 플러그하고 케이블하고 교환해 보겠습니다. 깠습니다. 점화 코일 4개 플러그 배선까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예. 확 당길 때 버벅거리지 않으면 확 당겨. 이렇게 케이블 타입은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 확 당겨서 찐빠를 안 하면, 예, 찐빠를 하면 점화 코일이나 플러그 쪽이고요. 찐빠를 안 하기 때문에 정상입니다. 아주 멋지네요.